금요 찬양 콘서트 말씀 본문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우리 믿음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내가 확신하노니. 여러분 확신 가져야 돼요. 어, 어, 사망도 생명도 천사들 권세자들 현재 여러분 당하고 있는 그 일들, 미래일, 장래일, 어떤 능력이나 높은 거, 낮은 거, 뭐 깊은 거, 어떠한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아, 그래서 오늘 제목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구원의 길과 확신. 내가 확신하노니. 여러분 확신 가지세요. 어려움 중에 있는 분들 확신 가지세요. 뭔가 여러분 진짜 영적 싸움 하시는 분들 확신 딱 가지세요. 혼자 지금 예수 믿는 분들 확신 딱 가지세요. 어, 뭔가 여러분 대상자를 두고 기도하시는 분들 확신 가지세요. 언약을 가지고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확신 딱 가지세요. 내가 확신하노니. 퀴즈. 오늘 부를 찬양 가운데에 찬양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 오늘 부를 찬양이에요. 그 찬양을 이제 지었잖아요. 그게 본문이 되는 말씀 성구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눈치채신 분들, 가사를 딱 보시면 어? 이게 어디 나오는 건데? 시편 오 편 구 절에 나오죠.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령을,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됐습니다. 이 시편 기자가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모든 게 하나님의 사랑이 돼요. 내가 교회에 나오는 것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교회 나온 거예요. 여러분의 의지가 아닙니다. 나 오늘 교회 갈 거야. 아닙니다. 나 오늘 예배 드릴 거야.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이것도 주님의 그 풍성하신 사랑으로 여러분이 성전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의지가 아니라니까요. 내 노력이 아닙니다. 내 수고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있는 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 예배 드리는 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건요, 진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어서 우리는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나중에 여러분 찬양할 때 가사를 생각하시라고요. 그렇구나. 우리가 내 열심이 아니었구나. 하나님의 그 사랑을 힘입어서 내가 교회를 다니는 거고 신앙생활 하는 것이고 직분을 감당하는 거고 그 힘을 입어서 내가 사업도 하고 영업도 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구나. 여러분 나중에 가사를 생각하면 찬양하세요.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요. 자, 오늘 구원의 길과 확신에 대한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 구원의 길, 십자가의 그 피 묻은 어떤 피가 뚝뚝뚝 떨어지는 그 보혈, 그 피가 발라있는 그 십자가. 어? 여러분 그 십자가, 그 부활의 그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의 여러분이 빛을 발할 때에 구원의 길을 그리면서 구원의 길을 선포하면서 때로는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뭐냐, 구원의 길을 고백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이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심장이 좀 안 좋아서 병원에 가서 갑작스럽게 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온 겁니다. 그때 제가 뭐 해야 되겠습니까? 수술대에 올라가고요. 사람이 막 여러분 수술하려고 하면 겁이 나잖아요. 무섭기도 하잖아요. 불안하잖아요. 그때 저는 누워서 뭐 했느냐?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내 이 질병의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면서 제 마음속으로 입으로 뭐냐? 구원의 길을 선포했습니다. 구원의 길을 딱 선포하고 있으니까 의사가 김야 사모를 부르더라고요. 퇴원하래요. 아니 수술하려고 모든 관을 다 집어넣어서 벌써 내 심장까지 여러분 있잖아요. 관 집어넣어가지고 로봇, 이런 로봇 가지고 지금 수술을 합니다. 다 집어넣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퇴원하래요. 멀쩡하다는 겁니다. 일박 이일 동안 병원에 입원하면서 모든 검사를 다 했는데 급하게 지금 수술을 해야 된대요. 그런 결정이 났는데 퇴원하래요. 여러분 어떠한 순간이라도 우리는 뭐냐? 어? 빛을 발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흑암, 두려움, 무서움, 불안 여기에 덮여버리면 큰일 나는 겁니다. 그 흑암의 권세가 여러분을 덮어버리면 큰일 난다니까 여러분요. 여러분 그 캄캄함과 여러분 불안, 두려움이 여러분을 장악하면 안 돼요. 여러분 빛을 발하세요. 구원의 길 선포하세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여러분 고백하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어디다 발하냐? 내가 있는 그 장소에서.
흑암이 역사하는 그 장소에서, 여러분이 있는 그 장소에서 때로는 어떤 대상자를 향하여서, 아, 저 사람은 정말 복음 받으면 참 좋겠는데 우리 아들놈이 지금 어, 여러 가지 문제 가운데 있는데, 그 문제를 당하고 있는 그 대상자, 때로는 그 장소, 그 장소에서 그 상황 속에서 우리 뭐냐? 빛을 발하는 겁니다. 여러분 구원의 길 그리든지 선포하든지 고백하시라니까요. 이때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흑암의 권세가 떠나가겠죠. 불안이 떠나가겠죠. 두려움이 떠나가겠죠. 염려, 근심 떠나가겠죠. 불신앙 무너지겠죠. 더 중요한 뭐냐? 이 사탄의 권세, 귀신의 권세가, 흑암이 점점 하나씩 하나씩 벗겨져요. 여러분 벗겨진다니까요. 여러분 가정 속에 그동안 흑암이 강하게 역사했는데 그 강하다고 했던 그 흑암이 실은 강하지도 않은데 그 흑암 우리가요 하나씩 하나씩 벗겨내는 겁니다. 여러분 계속 양파 껍질 벗겨내듯이 계속 벗겨내야 돼요. 어느 날 그 흑암이 벗겨지고 나면 어떻게 됐습니까? 완전히 광명을 얻었네. 그렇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해처럼 밝게 살면서, 그렇죠? 찬송가 삼백오 장이 나오잖아요. 해처럼 밝게 살면서 어, 주 찬양한다라고 고백되잖아요. 그렇죠? 빛을 발해야 돼요, 여러분요. 여러분 매 순간마다, 여러분 지금 어떤 순간에도 여러분 빛을 발하시기 바랍니다. 어두움 캄캄함에 여러분 뒤집어 쓰면 안 됩니다. 뭔가 여러분 잡히면 안 됩니다. 여러분 큰일 나는 겁니다. 두 번째입니다. 이 번. 구원의 길과 확신이죠. 여러분 오늘 하는 이 메시지는요 진짜 중요한 겁니다. 왜냐? 제가 지금까지 현장에서 사역을 하면서 이런 사람을 제가 만났거든요. 혹이라도 혹시 나는 어떤 사람인지 여러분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혹시 나는 어떤 기질을 갖고 있는지, 어떠한 나는 신앙생활의 색깔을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여러분에게 오는 그 확신, 오늘 내가 확신하노니 그랬는데 그 확신이 어디서 오는 겁니까? 혜진아, 넌 어디서 와? 그 확신이? 어? 목사님이 얘기해 주니까 확신 오는 거야? 사람들이 어디에서 확신이 오는지, 어? 여러분 그걸 찾아내야 하잖아요. 제가 많은 사람을 만나보니까 틀린 곳에서 확신을 가져요. 첫 번째 이겁니다. 학문, 과학, 이성. 어떤 분은 그럽니다. 실제 제가 만났습니다. 그것도 우리 교회 성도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자기는 이성적인 사람이 돼요. 여러분 그게 진짜 좋은 거 아닙니다. 얼마나 나쁜 건지 몰라요. 이성이라고 하는 것은 좋은 걸 수 있지만 다시 말하면 내가 생각하고 내가 판단하고 내가 배운 거, 내가 그동안 내 속에 있는 지식, 내 경험, 그 틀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봐요.
목사님, 뭔가 좀 이성적으로 생각이 되죠, 그죠? 목사님, 나는 이성적인 사람이에요. 나는 과학적으로 증명한 것만 믿습니다. 나는 학문적으로 증명된 것만 믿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런 분 있습니까? 그러면 그런 분들은 절대로 홍해가 갈렸다 믿지 않을 겁니다. 어떻게 여러분 그게 과학적으로 설명이 됩니까? 돌아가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그게 이성적으로 생각이 됩니까? 안 되잖아요. 예수는 역사다. 그 영화에 나오는 주인공이 딱 그런 거였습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저 신문사의 어? 신문 기자입니다. 얼마나 이성적이에요. 자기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죽은 사람이 어떻게 부활하지? 너무 이성적이에요. 그러니 그 사람에게는 진짜로 하나님 살아계신 그 증거가 나타나질 않아. 혹시 여러분 마찬가지입니까? 혹시 여러분 보세요. 학문, 과학, 어떤 의학, 나는 이성적이다. 그 속에서 확신이 온대요. 자기는 과학적으로 증명이 돼야 돼. 그래야 확신이 온대요. 골로새서 이 장 팔 절. 이게 엄청난 이런 함정입니다. 여러분 혹시 거기 묶이지 마세요. 여러분의 학문, 여러분의 지식, 여러분의 이성에 하나님이 묶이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의 생각보다 더 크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이성 속에 묶이는 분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경험에 묶이는 분이 아니란 말이에요. 어? 여기 보니까 초등학문, 헛된 속임수, 세상 철학돼 있습니다. 이거 주의하래요. 수많은 사람들이 나는 이성적인 사람이야. 목사님, 좀 이성적으로 좀 생각해 보라고. 어떻게 죽은 사람이 살아납니까? 그렇게 신앙생활 하는 겁니다. 역으로 물어봤죠. 그러면 당신은 왜 신앙생활하고 왜 교회를 다닙니까? 교회 가면 좀 마음이 좀 편안할 줄 알고, 뭐 구원이고 천국이고 없어요. 그냥 마음 편하려고. 너무 이성적이죠. 그런 사람이 지옥 가보세요. 그게 이성적으로, 그게 여러분 그 판단이 됩니까? 그게요. 두 번째 사람이 있습니다. 두 번째 사람은 사람의 말을 들어야 돼. 사람의 말을 듣고 확신이 생기는 거예요. 이런 사람 특징, 사기를 잘 당해. 이런 사람 주위는 알고요, 이상하게 다 붙어요. 똥파리들 다 붙어요. 이런 사람들 어떻게 거기 가서 누구 어떤 말을 듣고 나면요, 와, 이거 이거 투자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확 넘어가 버려요. 목사님들도 어쩔 수 없더라고요. <laughs> 대구노에 우리 목사님들 같이 수련회를 갔는데 이런 그런 거 있잖아요. 차 안에서 뭐, 뭐 팔고 파는 거 있잖아요.
저하고 우리 김미아 사모 빼놓고는 다 샀어요. 그, 그 약 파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 목사님들 하는 말이, 와, 어떻게 네 개를 다 하냐고. 아, 저건 내가 가지고 있는 병인데 다 사요. 뭐 개척교회가 큰 교회도 없어요. 그냥 다 사. 여러분, 저는 혹하는 사람 성격이 아니거든요. 또 어디 가서 저는 사기당하고 그런 성격이 아니에요. 사람의 말, 민수기 십삼 장 삼십일 절 삼십삼 절, 열두 정탐꾼이 정탐을 하고 왔습니다. 두 명은 믿음의 고백을 했습니다. 열 명은 뭐냐? 사람의 말을 한 겁니다. 절대로 우리는 저 땅을 정복할 수 없어. 우리는 완전히 메뚜기와 같아. 우리는 정말 절대로 할 수 없어. 저들은 거인이야. 그 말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은 겁니다. 사람의 말을 듣고 내가 확신하노니 그런 겁니다. 아멘 하면 안 되겠어요. 내가 확신하노니 그런단 말이에요. 어? 그냥 사람의 말을 듣고, 그 인간의 말을 듣고, 왜냐, 믿을 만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영향력이 있어. 이 사람은 교회에서 힘이 있어. 이 사람 뭔가 보니까 잘 나가. 뭔가 직분이 높아. 여러분, 사람의 말을 듣고 확신하면 큰일 나는 겁니다. 이런 사람 많더라니까요. 사람의 말에 혹해버려 그냥. 그 여러분들은 다시 말씀드린다. 여러분 교회 강단 따라가세요. 어. 혹시 우리 여러분 우리 교회 강단하고 안 맞는 건요, 그건 아닌 겁니다. 그렇죠? 세 번째, 어떤 분은 어떻게 확신을 얻느냐? 뭔가 체험을 해야 돼. 이게 불건전 신비주의. 어디 저 기도원에 가가지고 막 불 받아야 되고요. 저 김계아 원장 할렐루야 기도 갖고 뭐 뭐 암을 빼내고 뭐 또 내가 예수를 믿었더니 뭐 응답이 되어지고 뭐 사업이 잘 풀리고 자식들이 잘 되고 뭔가 응답받고 체험할 때 확신이 온대요. 이건 여러분 진짜 무서운 신앙입니다. 왜냐? 응답이 안 오면 낙심해. 힘이 쫙 빠져. 요즘 사업이 좀 안 돼. 힘이 쫙 빠져버려. 여러분 거기에 확신하지 마세요. 그런 건 지나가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양윤옥 권사님은 영업하시는 분이거든요. 이번 주간이 월 마감이란 말이에요. 어떤 달에는 영업이 잘 되고 어떤 달에는 영업이 안 돼. 우리 권사님이 지금까지 한 몇 년 하셨습니까? 한 이십 년 했습니까? 예. 이십 년 오면서 아마 아, 내가 그만둬야 되나? 뭐 그런 마음 많이 생겼을 겁니다. 근데 그 지나가는 거거든요. 다 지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사업하시는 분 보세요. 와, 이거 올, 이, 이번 달에 내가 이 어음 이거 막아야 되는데 이거. 근데 다 통과해요. 그 당시에는 힘들었는데 다 통과해.
여러분, 사람들이요, 다 체험 응답. 출애굽기 십사 장 십 절부터 십사 절 보세요. 홍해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원망해요. 그 홍해를 보고, 홍해라는 그 문제를 보고 흔들리는 겁니다. 그것도 이제 막 사백 년 된 종살이 노예 생활에서 빠져나와서 구원받고 빠져나왔는데 얼마 되지 않았는데도 다시 돌아가려고 그래요. 원망을 한단 말이에요. 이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홍해를 갈라버린 겁니다. 홍해가 갈라지고 홍해를 건너왔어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 삼십일 절 참 희한하죠. 체험하고 응답받으니까 또 달라요. 하나님께 영광 돌린대요. 그렇게 원망했던 인간들이, 이 사람들은 체험해야 돼. 꼭 뭔가 응답받아야 돼. 꼭 그런 걸 가지고 확신해요. 여러분, 이거 진짜 무섭다니까 이거요. 그러니 그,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다 죽어버린 겁니다. 내가 볼 때는 홍해는 하나님 잠깐 봐준 것 같아요. 한번. 광야에서 다 죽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렘넌트 빼놓고는 다 죽은 겁니다. 여러분, 체험, 응답 너무 따라가지 마세요. 우리는 응답 안 해도 괜찮다. 체험 없어도 괜찮다. 어? 여러분, 네 번째로 가야 되는 겁니다. 이거. 여러분의 확신은 어디서 오느냐? 성경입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우리 교회 강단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 보세요. 내가 어? 뭐라 됐습니까? 어? 내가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됐잖아요. 내가 어릴 때부터 성경을 알았대요, 제가. 그 성경을 통해서 확신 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의 말 듣지 마세요. 영향력 있는 사람들 말 듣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성경입니다. 말씀 속에서 확신 딱 가지세요. 여러분, 혹시 어떤 문제 있습니까? 말씀을 딱 잡으세요. 말씀 잡고 확신하세요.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 여러분 자녀를 두고 생각할 때에, 여러분 자녀를 볼 때에 말씀 가지고 이런 확신 딱 가지세요. 이런 반드시 그 자녀가 돌고 돌고 방황해도 언젠가는 그 말씀대로 되진다니까요. 지금 뭔가 여러분 안 된다, 속지 마세요. 여러분 남편이 지금 뭔가 막 배회하고 있고 방황하고 있고 막 문제를 일으키고, 그건 지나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꽉 잡으세요. 말씀대로 되진다니까요, 여러분요. 우리의 확신은 사람의 말도 아니에요. 이성도 아닙니다. 지식 아니에요. 학문도 아니에요. 과학도 아니에요. 체험도 아니고 응답도 아닙니다. 우리의 확신은 말씀을 통해서 오는 겁니다. 말씀을 딱 잡으세요, 여러분요.
내가 확신하노니. 그 확신은 말씀에서 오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 가진 사람들은 흔들림 없어요. 말씀 가진 사람들은 의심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탁 잡은 사람들은 죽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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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말 안 나와요. 나 이제는 살았다. 난 살았다. 이제 그런 고백 나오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언약으로 탁 잡으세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말씀과 이 성경 이걸 따라가는데 여러분 우리 교회 강단 말씀 따라가셔야 돼요. 여러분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우리 교회 강단 말씀을 놔두고 뭐냐? 삽질하고 있어요. 삽질하면 안 돼요. 저 교회라고 하는 교회 강단이라고 하는 저 저수지, 저 댐에서 물을 흘려보내잖아요. 그럼 물을 흘려보내면 논과 밭에서 물꼬를 열면 그쪽으로 물이 흘러들어가잖아요. 얼마나 쉬워요. 나는 물꼬만 열면 돼. 그러면 아니면 여러분 가정에서 수도꼭지만 열면 물 나오잖아요. 그런데 옆에 뭐냐? 물이 없다고 물이 없다고 자꾸 삽질하고 있어요. 우물 파고 있어 지금. 여러분 우리 교회 강단 말씀 따라가세요. 우리 교회 강단 안 따라하면 가짜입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 주위에 와가지고 우리 교회 강단 아닌 여러분 다른 걸 얘기하는 사람들 좀 의심하세요. 어떻게 의심하냐? 이단 아닌가? 신천지 아닌가? 여러분 믿을 만한 사람 가운데 그런 데 있습니다. 진짜로. 우리 다락방 안에서 신천지 하나님에게 너무 들어와 있습니다. 장로님, 사모님들 가운데에 엄청나게 빠졌어요. 여러분 속지 마세요. 우리 교회 강단이 아닌 여러분 다른 것 갖고 자꾸 영향을 준다. 속지 마세요. 왜냐, 제가 오늘 좀 이런 말 하긴 그렇지만 제가 어떤 분의 보고를 받았다니까 제가요. 우리 교회 강단이 아니라 다른 걸 가지고 얘기하더래요 오늘. 자기 사역을 해주는데 우리 교회 얘기하라니까 지금. 그런 또라이가 있습니까? 그런 정신병자가 있습니까? 참 희한하게 남의 교회 얘기 아니라 우리 교회 얘기라니까 지금. 이게 여러분 정신병자하고 여러분 상대하지 마세요. 아마 이 영상 들을 수 있습니다. 그분들은 교회 나가셔야 돼요. 어? 본인 기분 나쁘겠죠? 나가셔야 돼요. 어? 여러분 우리 교회의 흐름 따라가야 됩니다. 우리 교회 흐름이라는 것은 이겁니다. 여러분 사모를 하고 계시죠? 우리 교회에 가고 있는 사모들이 아니라 다른 사모들을 한다. 여러분 생각 많이 해보세요. 우리 교회에서 하는 그 구원의 길 전도일지 하고 있습니다. 다른 걸 하고 있다. 여러분 생각 좀 많이 해보세요. 우리 교회에 가고 있는 개인 양육 교재가 아닌 다른 걸 하고 있다. 여러분 좀 많이 생각해 보라니까요. 여러분 거기에 영향받지 마세요. 여러분 혹하지 마세요.
항상 자기 것을 가지고 자기 색깔을 내고 자기 중심으로 그럴듯하게 말을 해도. 왜냐? 꼭 그런 사람이 뭐냐? 잘 흔들리는 사람 특징, 시험 들고 갈등하고 있어요. 그러니 혹 하잖아요. 뭔가 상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찾아가면 확 걸리겠죠 또. 그 덫에 딱 걸리겠죠. 여러분 생각을 많이 해보세요. 여러분의 확신은 어디서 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라니까요. 여러분 말씀이 성경입니다. 어. 그 여러분들은 혹시 여러분 그렇게 여러분 주의 사역을 한다 그러면 자르세요, 여러분요. 질질 끌지 말고 잘라버리라니까요. 아니면 저한테 얘기하세요. 제가 할 테니까. 제가 정리할 테니까요. 어? 제가 지금 기분 나빠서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살으라고. 여러분 죽지 말으라고. 저는 뭐 성도를 누굴 막 붙들고 막 그런 거 없습니다. 교회를 막 부흥시켜야 되겠다 그런 마음도 없습니다. 여러분 살리려고. 어? 여러분 살리려고요. 어떤 분들이 자기들끼리 모여가지고 예배 드리고 있어. 인터넷 예배 드리고 있어. 나름대로 막 은혜 받는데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사람들이 황폐해져요. 목회자를 통해서 기도를 못 받아. 목회자를 통해서 축복기도를 못 받아. 목회자를 통해서 지도를 못 받아. 다시 말씀드리면 여러분, 우리 교회의 목회자는 저 김 목사님, 우리 강 목사님입니다. 알겠죠? 우리 교회 사모님 있습니다. 정식적인 사모님이 있습니다. 김미아 사모님, 우리 강 사모님, 이 사모님 계십니다. 맞죠? 여러분 제대로 인도받으세요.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여러분 살으라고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겁니다. 여러분에게는 수많은 사람이 찾아가잖아요. 여러분 많은 사람을 만나잖아요. 많은 소리를 듣잖아요. 많은 사람이 여러분 영향받잖아요. 그게 여러분 처음엔 내가 허용해. 그게 쌓이고 쌓여요. 오늘 내가 상처가 있고 뭔가 내가 흔들리고 있으니까 그때 확 걸린다니까요. 여러분 사전에 차단하세요. 내가 볼 때는 아, 신천지 아닌가? 하나님의 교회 아닌가? 여러분 그렇게 의심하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 그래서 오늘 구원의 길과 확신입니다. 오늘 이제 제가 얘기하는 부분들은요, 진짜 제가 현장에서 체험한 분이에요. 여러분 다른 것에 확신 갖지 마세요. 어? 어. 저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믿음 가지시고 확신 가지세요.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귀한 성도님들은 과학, 학문, 지식, 이성 속을, 이성을 통해서 확신을 갖는 것이 아니라 또 사람의 말을 듣고 확신하지 않고 체험, 응답 따라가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성경 중심 안에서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강단의 흐름을 따라가고 우리 교회에서 하고 있는 이 훈련 속에 들어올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확신하노니 성경을 통해서 확신 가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